찡무리 유튜브 구독 좋아요. 오늘은 도박을 해보겠습니다. 무슨 도박이냐고요? 케이크 도박이지요. 일단 케이크는 무조건 50만원에 파시고요. 35만원에 불매수하시고 이걸로 도박하시면 됩니다. 장공 나오면 진짜 개쌉처나이스거든요. 카오 할아범 장공 내놔. 처음부터 장공 100% 떴네요. 시작이 좋습니다. 50만원 넘는 주문서만 떠줘도 일단 이득이거든요. 빠르게 케이크 29개 까줍시다. 족같은 주문서만 떴네요. 기분 우울하니까 성형수술하러 가겠습니다. 할멈 나 우울해서 성형수술했어. 지발러시야. 이 돌팔이 새끼가 제 커다란 눈을 3픽셀로 만들어 버렸네요. 이 새끼 고소하겠습니다. 기분 족같으니까 케이크 10개 더 까줄게요. 장공 팔아서 성형 한 번 더 가자. 오, 장공 떴나요? 공격력이거든요. 개쓰레기 줌서 떴네요. 한손검 쓰는 직업이 있긴 한가요? 이번에도 공격력인데 두 글자네요. 이번에야말로 장공인가요? 18월임도 없네요. 그래도 레벨업 했잖아 안자네.